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수학을 할 때 관심을 안 갖는 게 모든 식을 다 똑같은 방식으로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문제 읽을 때 이런 걸 관심을 안 갖는 경우가 많은데 다항식이라는 말 있죠? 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주 나오는 거고, 다항식이 특히 문과 과정에서는 다항식일 때를 대부분 다루기 때문에 다항식이 아닌 문제 나오면 바로바로 똑같은 원리 쓰다가 틀리게 됩니다. 그래서 구분을 잘 해주시고, 다항식일 때입니다. 조금 전에 했던 그 원리를 그대로 이용해 봅시다. 이 조건을 보면은 fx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. 첫 번째, 무한대로 간다죠. 우리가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가 3x제곱 있으면은 분자에 대해서 분자도 많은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몇 차식이겠어요?
2차식.
2차식입니다. 그리고 최고차항끼리 따졌을 때 1 될 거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겠다? 3일 겁니다. 그래서 이 조건을 보니까 fx는 3x제곱으로 시작하는 뭐다? 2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걸로 하나가 처리가 된 겁니다. 두 번째는 x가 이번에는 2로 갑니다. 2로 갈 때 x 빼기 2, 이 부분이 뭐가 돼요? 0 되죠. 그럼 조금 전에 배운 것처럼 fx는 이거랑 약분되는 곳이 있어야 된다, 없어야 된다?
있어요.
있어야 된다. 그러니까 요렇게 전개한 모양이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내려오면은 x-2 곱하기 가로 형태이기도 해야 된다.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맞추려면은 여기가 몇 차식이죠? 1차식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어떻게 되겠어요? 3일 겁니다. 그래서 3x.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은 뭔지 더 이상 정보가 없잖아요. 그래서 플러스 a, 뭔지 모르니까 a라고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해석했더니 그냥 fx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럼 우리는 a가 뭔지만 알면은 fx를 찾을 수 있겠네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이 식을 어디에 넣어보면 된다? 여기에 대입해보면 됩니다. 그럼 limit x가 2로 갈 때 x-2, x-2에 3x 플러스 a. 그래서 약분하고 나서 2를 넣었더니 6 플러스 a입니다. 그놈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? 문제에서 3.
3.
그러면은 a 따라서 a가 얼마다? 마이너스 3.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3. 이걸 찾았더니 fx를 다 찾아냈다. 굉장히 잘 나오는 필수적인 문제니까 풀이법을 정확하게 기억할 것.
무한대로 간다는 조건을 통해서 몇 차 함수이고 최고차항이 뭔지를 알게 된다. 그 다음에 무한대가 아닌 다른 조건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되었을 때 어떤 인수가 있을 건지를 눈치챌 수 있다. 이 두 가지만 잘 알면 되는 것. 그래서 이 두 조건을 맞추도록 인수분해 형태로 만드는데 알 수 있는 부분까지만 맞추고 모르는 부분은 미지수 A로 잡으면 되겠다. 요겁니다.